행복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종종 돈이나 인간관계를 떠올립니다. 조금 더 여유가 있으면, 조금 더 사랑받으면 그때는 정말 행복해질 거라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가만히 돌아보면 행복이 가장 멀어지는 순간은 대개 몸이 무너질 때부터 시작됩니다. 아무리 좋은 일이 있어도 몸이 아프면 웃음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독일의 철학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는 행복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의 행복은 거의 전부가 건강에 의해 결정된다. 이 말은 과장이 아닙니다. 몸이 편안할 때 사소한 일에도 웃을 수 있고 몸이 무너질 때 가장 큰 행운도 무겁게 느껴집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어디 하나 쑤시지 않고 숨이 편안히 들어올 때 그 평범한 순간이 사실은 하루의 기분을 이미 절반 이상 결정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몸이 괜찮을 때 건강의 가치를 느끼지 못합니다. 그래서 늘 이렇게 말합니다. 조금 더 벌고 나서 챙기자. 조금 더 바빠도 괜찮다. 하지만 몸은 언제나 조용히 신호를 보냅니다. 잠이 얕아지고 사소한 일에 짜증이 늘고 아무 이유 없이 피로가 쌓일 때 그때가 바로 경고의 시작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또 말했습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은 것과 같다. 이 문장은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현실이 됩니다. 젊을 때는 몸이 무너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회복에는 더 많은 시간과 더 많은 마음의 힘이 필요합니다. 여기 한 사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일하며 가족을 책임졌던 사람입니다. 은퇴 후에야 비로소 자신의 시간을 누릴 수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몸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혈압이 오르고 잠이 깨지고 작은 통증들이 하루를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행복을 누릴 시간보다 몸을 돌보지 않은 시간이 훨씬 길었다는 사실을. 쇼펜하우어는 삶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건강이 있을 때 행복은 조용히 숨어 있고 건강이 사라지면 그제야 전부였음을 알게 된다. 이제 우리는 행복을 다시 정의해야 합니다. 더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가진 몸으로 하루를 편안히 살아가는 것. 이 이야기는 불안을 주기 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이 순간부터 행복을 지키는 방법을 함께 돌아보는 이야기입니다. 행복의 대부분은 먼 미래에 있지 않습니다. 오늘의 몸 상태, 오늘의 숨, 오늘의 식사와 잠, 그 안에 이미 행복의 씨앗이 들어 있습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왜 건강이 무너지면 마음과 관계까지 함께 흔들리는지 조금 더 깊이 이어가 보려 합니다. 몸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변하는 것은 생각의 방향입니다. 전에는 대수롭지 않던 일이 이상하게 크게 느껴지고 사소한 말 한마디에도 마음이 오래 흔들립니다. 몸이 지치면 마음은 자연스럽게 비관 쪽으로 기울어집니다. 의지가 약해져서가 아니라 버틸 힘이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아르투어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기분은 육체의 상태에 따라 하루에도 여러 번 바뀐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매우 현실적입니다. 몸이 편안한 날에는 같은 문제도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다. 조금 쉬면 다시 해보면 된다. 하지만 몸이 불편한 날에는 똑같은 상황에서도 전혀 다른 결론에 도달합니다. 역시 나는 안 된다. 앞으로도 나아질 게 없다. 문제는 상황이 아니라 그 상황을 받아들이는 몸의 여유입니다. 여유가 없을 때 생각은 늘 극단으로 흐릅니다. 여기 또 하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건강했던 한 사람이 작은 병으로 병원 신세를 지게 되었습니다. 큰 병은 아니었지만 통증은 매일 이어졌습니다. 그는 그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픈 곳 하나가 내 하루 전부를 차지해버렸다고. 그 말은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아프기 전에는 사람의 말이 중요했고, 관계가 중요했고, 일의 성과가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아프고 나서는 단 하나의 소망만 남았습니다. 오늘 하루만이라도 편안했으면 좋겠다는 바람. 쇼펜하우어는 이런 문장도 남겼습니다. 건강은 보이지 않을 때는 아무 가치가 없어 보이지만 사라지는 순간 모든 가치 위에 놓인다. 우리는 이 말을 대개 너무 늦게 이해합니다. 몸이 괜찮을 때는 잠을 줄이고 식사를 대충 넘기고 신호를 무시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몸은 기록을 남깁니다. 오늘의 무리는 내일의 피로가 되고 내일의 피로는 언젠가 병으로 나타납니다. 이 지점에서 아주 중요한 사실 하나 행복을 지키는 일은 거창한 목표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어떤 상태인지, 오늘 숨이 편안한지, 어제보다 조금 나아졌는지 그 작은 감각을 놓치지 않는 데서 시작됩니다. 쇼펜하우어는 행복을 추구하지 말고 고통을 줄이라고 말했습니다. 그에게 고통의 상당 부분은 바로 건강에서 비롯됩니다. 몸이 편안해지면 행복은 저절로 따라온다는 뜻입니다. 억지로 웃지 않아도, 억지로 의미를 찾지 않아도 몸이 괜찮으면 삶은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왜 건강이 흔들리면 인간관계와 삶의 태도까지 함께 달라지는지 조금 더 구체적인 사례로 이어가 보려 합니다. 몸의 상태는 사람이 세상을 바라보는 거리 자체를 바꿔놓습니다. 몸이 편안할 때는 타인의 말도 조금 여유 있게 흘려보내지만 몸이 지쳐 있을 때는 같은 말도 마음 깊숙이 박혀버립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은 자신의 몸이라는 유리창을 통해 세상을 본다고 말했습니다. 이 유리창이 맑을 때는 세상이 비교적 밝게 보이고 유리창이 흐려지면 같은 세상도 훨씬 어둡게 보입니다. 그래서 건강은 단순히 몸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해석 방식 그 자체입니다. 몸이 무너지면 세상도 함께 거칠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기 한 가지 익숙한 장면이 있습니다. 몸이 한창 좋을 때는 사람들의 말에 너무 크게 반응하지 않다가 잠을 제대로 못 자고 피로가 쌓인 날에는 사소한 한마디에도 하루 기분이 무너지는 경험. 이 차이는 성격이 바뀐 것이 아니라 몸의 여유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한 중년 남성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평소 온화한 성격으로 주변에서 인정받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몇 달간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자 사람들이 그를 예민해졌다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스스로도 변한 자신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화를 내고 싶지 않은데 감정이 먼저 튀어나왔고 후회는 늘 그 다음에 따라왔습니다. 이때 그는 몸을 돌보는 시간을 의식적으로 늘리기 시작했습니다. 잠을 우선하고 식사를 챙기고 무리한 약속을 줄였습니다. 몇 주가 지나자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다시 돌아온 것 같다고. 그 말은 정신이 바뀌었다는 뜻이 아니라 몸이 회복되었다는 뜻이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성격보다 몸의 상태가 삶의 만족도를 훨씬 크게 좌우한다고 보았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몸이 버텨주지 않으면 어떤 철학도 어떤 위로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마음을 다스리려 애쓰지만 사실 그 전에 몸이 버틸 수 있는 상태인지 먼저 물어야 합니다. 몸이 한계에 와 있을 때 긍정적인 생각을 하라는 말은 오히려 또 다른 부담이 됩니다. 행복의 많은 부분은 생각의 문제라기보다 지금 이 몸이 얼마나 편안한지에 달려 있습니다. 어깨에 힘이 들어가 있지는 않은지, 숨이 얕아지지는 않았는지, 잠자리에 들 때 몸이 긴장하고 있지는 않은지, 이 작은 감각들이 하루의 태도를 만들고 하루의 태도가 삶의 방향을 만듭니다. 그래서 건강을 돌보는 일은 이기적인 선택이 아닙니다. 사람들과 부드럽게 지내기 위한 가장 현실적인 준비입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왜 나이가 들수록 건강의 가치가 더 크게 다가오는지, 그리고 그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이면 좋은지 조금 더 차분하게 이어가 보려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행복의 기준은 조용히 바뀌기 시작합니다. 젊을 때는 더 많은 가능성이 행복처럼 느껴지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무사한 하루가 가장 큰 기쁨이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젊은 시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젊음은 희망으로 살고 노년은 기억으로 산다. 하지만 말년에는 이 문장을 고쳤습니다. 노년은 건강한 하루로 산다. 이 말은 체념이 아니라 깨달음에 가깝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어제와 같은 몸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사실, 그 자체가 이미 축복이라는 뜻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행복이 줄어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줄어드는 것은 행복이 아니라 몸의 여유입니다. 몸의 여유가 사라지면 마음도 함께 조급해집니다. 예전에는 웃고 넘기던 일도 왜 이렇게 힘든지 스스로 이해하지 못하게 됩니다. 한 노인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평생 부지런히 살며 쉬는 법을 몰랐던 분입니다.
은퇴 후에야 비로소 쉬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무릎이 아프기 시작했고 허리가 따라 아팠으며 잠은 점점 얕아졌습니다. 그는 그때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젊을 때, 몸이 괜찮을 때 왜 쉬지 않았을까? 왜 아껴 쓰지 않았을까? 쇼펜하우어는 삶을 뒤돌아보며 이런 문장을 남겼습니다. 젊을 때의 무절제는 노년의 고통으로 돌아온다. 이 말은 죄책감을 주기 위한 말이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몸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라는 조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더 정직해집니다. 억지로 버티면 억지로 아프고 무시하면 분명히 신호를 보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삶의 속도를 조금 늦출 필요가 있습니다. 남들과 비교하는 속도가 아니라 내 몸이 허락하는 속도로 살아가는 것. 행복은 더 멀리 가는 데 있지 않고 오늘 무사히 돌아오는 데 있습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삶은 조금 더 부드러워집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건강을 지킨다는 것이 거창한 관리가 아니라 아주 사소한 선택에서 시작된다는 점을 조금 더 현실적으로 이어가 보려 합니다. 건강을 지킨다는 말은 대단한 결심을 뜻하지 않습니다. 삶을 완전히 바꾸라는 말도 새로운 목표를 세우라는 말도 아닙니다. 쇼펜하우어는 행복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은 더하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고통을 하나씩 덜어내는 일이다. 이 문장은 건강을 바라보는 태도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무엇을 더 먹고 무엇을 더 해야 하는가 보다 무엇을 줄여야 하는가를 먼저 묻는 일입니다. 하루를 돌아보면 몸을 힘들게 하는 일들은 대개 사소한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조금 더 무리한 일정, 조금 더 늦어진 잠자리, 조금 더 참아낸 피로, 이 작은 선택들이 하루 이틀 쌓이며 몸의 균형을 서서히 무너뜨립니다. 한 여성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녀는 늘 바쁘게 살았고 자기 시간을 사치처럼 여겼습니다. 아파도 참고 피곤해도 미뤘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아무 이유 없이 현기증이 찾아왔고 그날 이후 일상이 달라졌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아프고 나서야 나를 돌보지 않았다는 걸 처음 알았다고. 쇼펜하우어는 이런 말도 남겼습니다. 건강은 조용히 사라지며 돌아올 때는 항상 큰 대가를 요구한다. 이 말은 지금 이 순간을 붙잡게 만듭니다. 아직 괜찮을 때, 아직 선택할 수 있을 때, 몸을 대하는 태도를 조금만 바꾸는 일, 잠을 한 시간 조금 더 챙기고 식사를 급하게 넘기지 않고 하루에 잠깐이라도 몸을 느끼는 시간, 이것은 관리가 아니라 존중에 가깝습니다. 몸을 고쳐 쓰는 것이 아니라 몸과 협력하는 태도입니다. 행복은 특별한 날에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행복은 아프지 않은 날, 무사한 밤, 평온한 아침에서 조용히 쌓입니다. 그래서 건강을 지킨다는 것은 미래를 대비하는 일이 아니라 오늘을 덜 고통스럽게 만드는 일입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왜 이 작은 선택들이 결국 삶의 만족도와 행복의 방향을 결정하게 되는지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려 합니다. 이제 우리는 행복이라는 단어를 조금 다르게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목표가 아니라 몸이 무너지지 않도록 지켜낸 하루의 총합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삶의 만족에 대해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인간이 느끼는 즐거움은 대부분 고통이 없을 때 비로소 자각된다. 이 말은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이유가 행복이 없어서가 아니라 몸이 늘 불편한 상태에 놓여 있기 때문일 수 있음을 조용히 알려줍니다. 몸이 편안하면 특별한 일이 없어도 하루는 견딜만해지고 몸이 불편하면 아무리 좋은 일도 금세 의미를 잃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찾고 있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불편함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한 중년 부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젊을 때는 여행을 꿈꾸며 행복을 미뤄두었습니다. 은퇴하면 마음껏 다니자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자 장거리 이동이 힘들어졌고 낯선 잠자리는 부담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행복은 갈 수 있을 때, 움직일 수 있을 때 이미 곁에 있었던 것 같다고. 쇼펜하우어는 이런 문장도 남겼습니다. 지금 견딜 수 없는 고통은 언젠가 추억이 되지만 지금 돌보지 않은 몸은 미래의 고통이 된다. 이 문장은 현재의 선택이 미래의 삶을 어떤 방향으로 끌고 가는지 분명히 보여줍니다. 건강을 지킨다는 것은 수명을 늘리는 일이 아니라 지금의 시간을 온전히 사용하는 일입니다. 걷고 싶을 때 걸을 수 있고, 먹고 싶을 때 먹을 수 있으며, 사람을 만나고 싶을 때 몸이 허락하는 상태, 이 상태가 유지될 때 삶은 자연스럽게 만족적으로 기울어집니다. 행복의 대부분은 극적인 기쁨이 아니라 불필요한 고통이 줄어든 상태에서 조용히 드러납니다. 그래서 건강은 행복의 조건이 아니라 행복 그 자체에 가장 가까운 기반입니다. 이제 마지막 이야기에서는 이 모든 생각을 하나의 기준으로 정리하며 앞으로의 삶을 어떻게 바라보면 좋을지 차분하게 마무리해 보려 합니다. 이제 이 이야기의 끝에서 행복을 다시 정의해 보려 합니다. 행복은 더 많은 성취가 아니라 무너지지 않는 하루의 반복입니다. 아르투어 쇼펜하우어는 삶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건강이 있으면 소망은 많아지고 건강이 없으면 소망은 단 하나로 줄어든다. 이 말은 삶의 우선순위를 단번에 보여줍니다. 몸이 괜찮을 때 우리는 수많은 꿈을 말하지만 몸이 아플 때 그 모든 꿈은 잠시 멈춥니다. 그래서 행복의 대부분은 이루는 데 있지 않고 잃지 않는 데 있습니다. 지금 걷고 있는 힘, 지금 숨쉬는 여유, 지금 잠들 수 있는 밤, 이 평범한 조건들이 사라지지 않도록 지켜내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행복의 방식입니다. 우리는 종종 행복을 너무 거창하게 생각합니다. 특별한 날, 특별한 성취, 특별한 순간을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삶의 대부분은 아주 평범한 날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평범함을 편안하게 견디게 해주는 것이 바로 건강입니다. 몸이 편안하면 마음은 크게 흔들리지 않고 마음이 안정되면 관계도 부드러워집니다. 이 흐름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쇼펜하우어는 행복을 좇지 말고 고통을 줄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고통의 많은 부분은 몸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후로 행복을 묻거든 이렇게 물어보면 충분합니다. 지금 내 몸은 나를 잘 버텨주고 있는가? 이 질문에 고개를 끄덕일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행복의 대부분을 지키고 있는 셈입니다. 앞으로의 삶에서 더 많은 것을 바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금 가진 몸으로 오늘을 무사히 살아낼 수 있다면 그 하루는 이미 충분히 잘 살아낸 하루입니다. 행복은 바로 그 지점에서 조용히 머뭅니다.